슬기로운 큐티생활.
감사한 것을 세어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두 손을 다 펴도 셀 수 없어요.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 감사 찬송을 불러드려요. 하나, 둘, 셋, 넷 맞추어 아빠도 엄마도 우리 아가도 기쁜 마음으로 불러요. 기쁠 때나 슬플 때도 짜증나고 답답할 때도 언제나 기도와 감사로 주님께 올려드려요. 구원하신 감사, 지키심도 감사, 돌보아 주심도 감사. 감사의 열매를 뿌리면 기쁨이 넘쳐요. 오늘도 감사, 내일도 감사, 매일매일 감사, 감사 찬양해요. 오늘도 감사, 내일도 감사, 매일매일 감사, 감사 찬양해요. 기쁠 때나 슬플 때도 짜증나고 답답할 때도 언제나 기도와 감사로 주님께 올려드려요. 구원하신 감사, 지키심도 감사, 돌보아 주심도 감사. 감사의 열매를 뿌리면 기쁨이 넘쳐요.
오늘도 감사, 내일도 감사, 매일매일 감사, 감사 찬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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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매일 감사, 감사 찬양해요.
10월 5일 목요일 말씀. 열왕기상 2장 1절에서 8절 말씀. 다윗은 죽을 날이 가까워지자 솔로몬에게 유언을 했습니다. 나는 이제 세상 모든 사람들이 가야 할 길로 간다. 너는 훌륭하고 용감한 지도자가 되어라. 그리고 너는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네게 한 일을 잊지 마라. 요압은 이스라엘의 훌륭한 두 장군인 넬의 아들 아브넬과 예델의 아들 아마사를 암살했다. 그러나 길르앗 사람 바실래의 자녀에게는 자비를 베풀어 주어라. 그들이 내 상에서 함께 먹을 수 있도록 하여라. 그들은 내가 내 형 압살롬을 피해 도망갈 때 나를 도와주었다. 바후림 출신의 베냐민 사람이요 게라의 아들인 시므이가 너와 함께 있다는 것을 잊지 마라. 그는 내가 마하나임으로 가던 날 나를 저주한 사람이다. 아멘. 오늘의 바이블 팁. 유언. 죽음에 이르러 말을 남김. 말씀 쏙쏙 말씀 가득. 다윗 왕은 죽기 전 솔로몬에게 유언을 했어요. 유언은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남기고 싶은 말이나 소원이에요. 훌륭하고 용감한 지도자가 되거라. 요압을 조심하거라. 길르앗 사람 바실래를 기억하거라. 시므이를 조심하거라. 다윗 왕의 유언에서 우리는 세 가지를 배울 수 있어요. 첫째, 옳지 못한 말과 행동을 한 친구를 멀리하세요. 나에게 잘해준다 해도 다른 사람을 심하게 괴롭힌 친구는 하나님에게 심판을 받아요. 둘째, 남을 욕하는 친구도 조심하세요. 다른 친구의 욕을 잘하는 사람은 의심이 많은 사람이에요. 다른 친구를 욕한 입술로 언젠간 내 욕도 하게 될 거예요.
셋째, 나에게 친절을 베푼 사람을 잊지 마세요. 훌륭하고 용감한 지도자는 나에게 선을 베푼 사람을 잊지 않아요. 오늘의 말씀 놀이터에서 오늘 말씀을 생각해보고 적용해보세요. 1번. 다음 중 다윗의 유언장에 이름이 나오지 않은 사람은 누구인가요? 1. 요압, 2. 아도니야, 3. 바실래, 4. 시므이. 2번. 지금까지 살면서 잊을 수 없을 만큼 고마운 사람은 누구일까요? 그 사람의 얼굴을 그린 후 감사 스티커를 옆에 붙여주세요. 함께 읽으면서 기도해요. 하나님, 나쁜 말과 행동을 좋아하는 친구를 멀리할래요. 나에게 친절을 베푼 사람에게 나도 은혜를 갚을래요. 나에게 용기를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